이번 예제에서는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구현하겠습니다. 우선 탐색기의 캐릭터가 세팅된 폴더에서 언리얼 엔진의 Simple Game 폴더에 Meshes 폴더로 캐릭터 모델 파일을 옮겨주겠습니다. 에프비엑스 Import 옵션의 대화창이 뜨고 Import as Skeletal과 Import Mesh의 체크를 확인해줍니다. Import as Skeletal은 캐릭터의 bone이고 Import Mesh는 캐릭터의 mesh 상태를 불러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 후 하단에 Import All을 클릭합니다. 마야에서 작업한 material도 불러져 왔는데 텍스처가 연결되질 않았습니다. 원래 마야에서 작업한 것은 자동으로 텍스처가 연결되는데요. 이럴 때는 그냥 material을 클릭한 후 가져온 텍스처와 연결해줍니다. 그 후 상단에 Save 아이콘을 선택해서 저장을 시킵니다. 우리가 가지고 온 파일을 보시면 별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별표 표시가 된 것은 저장이 되지 않았다는 표시입니다. Import된 파일을 모두 저장해야 하므로 Save All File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하면 별표 표시가 모두 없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애니메이션이 된 데이터를 언리얼로 불러와야 하는데요. 애니메이션이 된 데이터를 불러오기 위해서 탐색기에서 애니메이션이 된 파일을 모두 선택한 후 언리얼 에디터 Simple Game 폴더에 Animations에 끌어다 놓습니다.
그러면 역시 대화창이 뜨는데요. Skeletal을 클릭하면 작업자가 만든 user skeletal을 클릭해줍니다. 좀 더 이해가 쉽게 말씀드리자면 애니메이션이 된 데이터를 이 skeletal에 쓰겠다는 작업 과정입니다. 그리고 또 역시 Import All을 클릭합니다. 이제 플레이어 언리얼 에디터의 mesh와 애니메이션 작업 결과물을 가지고 어떻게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활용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죠. Content Browser에 Add New Animation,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선택하거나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한 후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선택하면 창이 나옵니다. 부모 클래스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이번 경우에는 Anim Instance를 선택하고 Skeleton을 선택합니다. Anim Instance는 흔히 blueprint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사용됩니다. 애니메이션 blueprint가 생, 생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름을 클릭하고 이름을 Player Anim 비피로 바꿔주겠습니다. 열어보면 이벤트 그래프와 Anim 그래프가 있는데, 일단 구현에 앞서 캐릭터 이동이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구현하기 위해 blend space를 만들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Blend space가 뭔지 보자면 애니메이션 사이에서 blending을 하는 것으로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 Animations 폴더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애니메이션에 블랜드스패이스 원디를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서 만들고자 하는 skeleton을 선택하고 이름을 idle run으로 쓰겠습니다.
Blend Space를 뜻하는 색이 다른 아이콘이 생성되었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면 X axis 라벨이 있는데 이것은 서로 다른 애니메이션 사이를 blending하는 것을 통제하는 property입니다. 이름을 스피드라고 쓰겠습니다. X축의 범위는 영부터 사백까지로 하겠습니다. X축 division은 그냥 사로 놔두고 파라미터 변경 내용을 적용시킵니다. 이렇게 적용시키면 그래프가 보이고 스피드 영부터 사백까지 갑니다. 영에다가 idle을 끌어다 놓고 사백에다가는 run을 넣습니다. 그러면 스피드 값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Blending하는 두 개의 서로 다른 애니메이션이 존재하고 스피드라고 하는 단일 property를 기초로 하여 간단한 일 차원 blend space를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애니메이션 blueprint에 연결하여 구현하기 위해 미리 만들어 놓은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벤트 그래프는 프로세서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 들어오는 데이터를 수정하고 처리하는 곳으로 변수들의 값도 세팅합니다. 캐릭터에서 속도를 얻어와 스피드라는 변수를 만들고 blend space에 스피드와 연결을 하면 캐릭터의 속도에 따라 자연스러운 idle run이 구현됩니다. Anim Graph는 캐릭터의 포즈만을 다루는데 포즈는 애니메이션 동작을 말합니다. 걷는 중이거나 점프 중이거나 이런 것들을 Anim Graph에서 표현합니다. 덧붙이자면 애니메이션이 실제로 어떻게 보여주는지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애니메이션 blueprint의 일반적인 개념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제는 어떻게 만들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Anim Graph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State Machine을 선택합니다. 이름을 적고 State Machine을 연결하겠습니다. State Machine을 편집하기 위해 더블 클릭하면 State Machine 내부로 들어옵니다. 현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첫 번째 상태를 만들기 위해 Entry에서 연결해서 state를 추가하거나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state를 추가하고 idle run으로 이름을 쓰겠습니다. 초기 설정으로 state 이름만 정해주었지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내부 설정으로 가서 편집해 주어야 됩니다. 현재 설정하고자 하는 상태는 idle 또는 run인데 이전에 우리가 만든 idle run blend space가 여기에서 쓰입니다. My State로 바로 가져다 놓으면 idle run이 생겼습니다. 여기에 있는 사람 모양을 끌어다가 놓으면 blend space에서 나온 동작들이 이 state의 최종 애니메이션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속도에 입력되는 값이 없으므로 속도의 변화에 따른 애니메이션을 하지 못하고 대기 상태에 머물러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스피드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캐릭터의 속도에 따라 스피드 값을 변경하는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일단 스피드 값이 영인 상태에서 State Machine을 연결해서 컴파일을 보면 캐릭터가 대기 상태로 그냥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속도를 올리기 위해 이벤트 그래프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을 위한 모든 데이터를 가져올 초기 이벤트로 blueprint update animation이 있습니다. 이 노드의 역할은 거의 tick마다 호출해서 캐릭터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설정된 정보가 Anim Graph와 State Machine에 전달될 것이고 애니메이션들이 초기화하는 데 쓰여집니다. 처음 연결할 노드는 isValid 노드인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드가 하는 역할은 여기서 어떤 캐릭터가 실제로 사용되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로그에서 일어나는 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사용된 거기 때문에 꼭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프로그래밍적 측면에서 깔끔해지기 때문에 시각적으로는 보기 편합니다. Input object 대상인 try get pawn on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캐릭터가 공중에 떠 있는지, 속도가 얼마인지 캐릭터에 상속된 데이터를 끌어다가 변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속도 변수는 스피드라는 이름으로 만들겠습니다. 공중에 떠 있는지 알아볼 수 있게 isInAir로 boolean 변수로 만들겠습니다. 공중에 떠 있는지 여부를 판별하기 위해선 try get pawn owner에서 반환값을 끌어서 movement라고 입력을 하면 get movement component 노드가 있습니다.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ovement component는 캐릭터의 한 부분으로 캐릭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움직임에 대해서 알고 있는데요. 떨어지는 중인지 날아가는 중인지 달리는지 점프하는지 등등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is falling 함수를 연결해주면 말 그대로 move component에게 떨어지는지를 묻고 만약 그렇다면 is in air 값이 true로 설정됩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스피드의 경우 Try Get Pawn Owner에서 velocity라고 입력하고 velocity를 얻어오면 벡터 값으로 반환을 하는데 벡터는 방향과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속력이기 때문에 방향은 신경 쓰지 않고 크기만 가져다 쓸 것입니다. velocity의 반환 벡터를 가져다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벡터의 길이를 vector length 노드로 이어줍니다. 선의 길이가 속도를 대변하는 것이죠. 이 값을 스피드에 연결해주면 스피드 값이 설정이 됩니다. 설정된 값을 가지고 Anim Graph로 돌아가서 걸을 수 있게 블랜드스패이스 스피드 값에 이벤트 그래프에서 설정해둔 스피드 값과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속력에 따라 대기 상태에서 보행 상태로 자연스럽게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여기까지 캐릭터 스피드에 따라 변하는 보행 애니메이션을 구현해봤습니다. 점프 애니메이션도 구현해 보겠습니다. 점프 시작, 점프 중, 착지 세 구간으로 나눠서 만들 건데요. Idle Run에서 선을 끌어와 새 state를 추가해서 Jump Start로 쓰겠습니다. 이 state에 애니메이션을 연결해주기 위해 더블 클릭해서 열고 asset browser에 Jump Start를 가져다가 연결해줍니다. Combine으로 돌아와서 Jump Start가 동작하기 위한 조건을 넣어주겠습니다. 연결선의 중앙에 동그라미를 더블 클릭하면 Result 노드가 있는데 boolean 형 값을 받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공중에 떠있을 때 설정해둔 boolean형을 여기다 끌어다 놓으면 Is in, is in air 값이 true라면 jump start 애니메이션으로 전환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은 점프 루프로 가는 것인데 state를 추가시키고 이름을 씁니다. Jump start와 마찬가지로 애니메이션을 넣어주겠습니다. Jump start에서 점프 루프로 가는 전환 조건은 jump start에 남은 재생 시간이 이용이 될 것입니다. 더블 클릭해서 ratio라고 입력을 하면 더 time remaining 제이와이 jump start가 있습니다. 영은 애니메이션의 시작을 의미하고 일은 애니메이션의 끝을 의미합니다. 조건을 영 점 일보다 적게 주면 남은 애니메이션의 십 퍼센트 이하일 때 점프 루프로 전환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state는 착지입니다. State를 추가해서 만들고 이름을 적겠습니다. 위와 같이 애니메이션도 끌어다 놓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전환 조건을 써줘야 되는데 전환 조건은 공중에 떠 있지 않다면 jump end 애니메이션으로 전환해 줍니다. Is in air를 get load로 생성해주고 공중에 떠 있지 않으면 전환되어야 하기 때문에 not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래야 착지 애니메이션으로 갑니다. 마지막으로 idle run으로 갈 수 있는 마지막 조건을 넣어 보행 상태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환 규칙은 점프 루프와 조건이 같습니다. 착지 애니메이션의 남은 시간이 십 퍼센트 이하면 전환하도록 만들 것입니다. 지금까지 보행, 점프 시작, 점프 중, 점프 착지 네 개의 station을 만들었습니다. 아쉽게도 대상 component가 존재하지 않기에 Anim Blueprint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캐릭터 blueprint를 만들어 연결해 주겠습니다. 캐릭터 blueprint를 만들기 위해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blueprint 클래스를 생성합니다. 우리가 코드에서 구현해 놓은 Simple Character를 클릭해주고 select합니다. 이름을 My Character로 적고 들어가 보면 코드에서 미리 설정해둔 Capsule Collision, Camera Bomb, Follow Camera를 볼 수 있습니다. Mesh에서 Skeletal mesh를 찾아가 우리가 원하는 캐릭터를 선택해주고 캐릭터의 방향과 collision 사이즈를 조정하겠습니다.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연결해주기 위해서 이 캐릭터의 skeletal을 사용해서 만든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애니, Anim Blueprint Generated 클래스를 찾아 연결해줍니다. 대기 자세를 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blueprint도 대상 component가 생겨 Ease in Air과 스피드 값이 캐릭터에서 가져온 값과 연동되어 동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캐릭터 애니메이션 구현이 끝났습니다. 캐릭터 blueprint를 Copy Reference로 경로를 복사해서 Simple Game 게임 모드에 Default Pawn 클래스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유저의 캐릭터가 화면에 뜨게 됩니다. 게임 모드까지 설정이 끝났으니 우리가 생성한 캐릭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build해서 결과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오네요. 앞, 뒤, 좌우, 컨, 컨트롤, 점프. 지금까지 third person template에서 캐릭터를 어떻게 애니메이션 시켰는지 살펴보았습니다.